오늘 요거트 먹방인데 좀 칭찬 요거트 먹방이라고.
아,
칭찬하는, 네, 칭찬하는 그런.
칭찬만 하는 거예요?
아, 저희 멤버들 칭찬해 주는 거예요?
네.
그냥 어떤 칭찬이든 그냥.
그렇죠.
아, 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아유, 괜찮아.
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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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
우리 채원이 시원하고 좋은데 뭐. 난 괜찮다고 생각해.
이런 칭찬, 이런 칭찬.
어.
맞아요.
왜냐면 이게 닦을 수가 있잖아.
<laughs> 봐봐요. 지금 이 테이블가 네.
아, 시작된 거예요?
어.
아, 염색했네요? 너무 예뻐요.
네,
볼 때마다 점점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이 요거트 우리 채연이가 준비해줬잖아요.
되게. 이거 은비 언니가 준비해줬잖아요.
맞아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또 이 고구마 채연이가 준비해줬잖아요. 진짜 고마워요.
그리고 우리는 먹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아, 존댓말 쓰면 어색하다고 쓰지 말라고.
미안해요. 아,
그래.
알겠다.
좋아.
다시 돌아가자.
좋아요. 존댓말 쓰지 말라고? 그러면 줘봐.
그래.
그럼 저도 존댓말 쓰지 말라고 한 거예요?
넌 써야지.
왜?
존댓말 쓰지 말라며요.
쓰지 말래.
나한테도?
존댓말 쓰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존댓말 쓰지 말라며.
맞아! 이 팬분들이 그러는데 팬분들 부탁에 지금 거절하는 거니?
고구마로 맞아볼래? <laughs>
뻥뻥뻥.
네, 다가오고 있죠, 우리 채원이 생일이.
<laughs> 생일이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채원이 뭐지?
네.
생일 소감 한번 말하고 끝낼까요?
아니 뭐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생일 소감을 왜? 생일 소감을 왜 오늘 말해요?
아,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한번
아!
근데 들어봐.
카운트할까요?
아니 나는 진짜 너가 애교하는 게 너무 귀여워. 저만 그래요?
나도. 저도 너무 좋아요.
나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네.
진짜지.
토이 푸들 같아요, 채원이.
하나도.
너무 귀여워요. 푸들 같아요.
얼마나 은비 언니가 너를 귀여워하냐면 너 샤워할 때도 야, 쟤 씻는 소리 봐. 너무 귀엽다. <laughs> 나한테 이렇게 얘기할 정도.
이 정도면 변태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마시면 괜찮은 거예요? 아이고 귀여워. 아우. 야, 브로콜리. 아, 청소 좀 하지. 그만 좀 하지. 진짜. 바로 왼쪽에 아니야, 안 되나 봐요.
야! 청소 좀 하지. 그만 좀 하지.
아,
땡모 릴레이 해주세요라고 댓글 땡모 그러니까.
그 몇 번째 하는 거예요? 이제 이거 한 몇 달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머리만 듭니다.